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오지티 차량이고요. 이천십 년도에 출고가 되어서 십삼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사연이 조금 있어요. 그 사연은 영상 말미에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앞쪽은 오 시리즈 디자인이 아주 이쁘고요. 뒤쪽은 어, 이렇게 엉덩이가 통통해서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 요거는 일단 그냥 가볍게 수납하실 수 있게 여시는 거고요. 여기 가운데 말고 끝쪽을 열면 이렇게 유리까지 전체 열려서 아주 광활하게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죠. 뒷자리로 한번 이동해 보죠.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져 있고요. 뒷자리에 열선, 음, 천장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네요. 시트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이 계셨나봐요. 네, 허리 받침대가 있네요. 시트도 깨끗하고 차량 상태는 좋네요. 전동 접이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어, 전동 시트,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열선 시트, 조그 셔틀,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모드는 노멀 모드랑 스포츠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하나 장착하셔야 되겠네요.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요. 어, 파노라마 선루프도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 자, 여기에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아, 요 차량은 원래는 은색이었어요. 원래 은색이었는데 어, 이제 색깔을 한번 변화시키고 싶으셔서 이제 하얀색으로 전체 도색을 한 거죠. 안칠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보통 이렇게 안칠을 잘 안 해요. 안칠까지 해놨는데 이렇게 트렁크 부분, 요 안쪽 부분, 여기는 아직 은색이다. 이렇게 안쪽 여기까지는 사실 도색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요 정도까지만 흰색 도색하시고 완전 깊이까지는 은색이다. 요 점 참, 참고하셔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어, 요런 문 부위나 이런 부분은 전부 다 안칠 다 흰색이에요. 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할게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